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.
자기소개를 유이 채널에 안 하고 싶은데.
안녕하세요. 유이랑 지금 친구 된 지 한 9년? 8년 된 고말숙이라고 합니다.
김유희 친구 95년생 오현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유이 친구 제이입니다.
비즈니스적으로 만나는 관계? 햇수로는 지금 한 6년째 알고 지내는 사이긴 해요.
나에게 김유희란
뭐 다들 그렇게 이야기하겠지만 정말 착하고 밝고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되나요? <laughs>
모자르지만 착한 친구?
모자라지만 착한 친구?
생각보다 되게 소심한? 소심하고 좀 바보 같고 착해요, 사람이.
전부 다 말하면 유이한테 피해가 가니까
약간 비글 같아요. 비글은 너무 이쁜 표현이고 좀 망나니?
그냥 개예요, 개.
전체적으로 유이는 그 성실한 걸 못해요.
뭘 하더라도 처음엔 열심히 해요. 한 10분.
뭔가 집중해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게 없을걸요? 항상 발만 콕 담갔다 떼는 친구?
유이가 특출나게 잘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잘하는 거? <laughs> 생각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나냐? 걔가 잘하는 게 있나요?
정말 놀랍게도 단 한 번도.
근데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생각나는 게 없어요.
똑똑하다, 뭔가 순발력 있다, 이런 걸 어떻게 알지? 이렇게 느껴본 적이 없어요.
뭐 하나 제대로 잘하는 게 없긴 해.
못하는 걸 잘해요. <laughs>
제가 6년째 유이 씨하고 해왔지만 아직도 그 해답을 찾지 못했거든요. <laughs> 이 김유희가 잘하는 게 도대체 뭔가.
뭐 술 마시기?
원래는 다들 그 소맥을 보면서 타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그냥 손 감각만으로 이제 안 보고 그냥 따따따따따 이렇게 타는데 비율이 맞아요. 그래서 이 친구는 뭐 감각이 좋은,
음주가무를 진짜 잘합니다. 기본적으로 유이 씨가 다 못하는 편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중에서도 몸 쓰는 거,
운동,
운동이요?
체력 쓰레기죠. 체력은 제가 본 사람들 중에 가장 할머니 같아요. 진짜.
걔가 일단은 뼈대가 너무 얇아가지고 힘도 없고 운동에 대한 의지도 없고 그냥 집에 있는 훌라후프나 좀.
또 공부, 수학 뭐 이런 거 전혀.
공부요? 공부요?
지식 관련된 거, 공부 이런 거를 본인도 싫어하고 못해요.
학습과 관련된 절대 하지 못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,
본인이랑 유이님이랑 비교했을 때 누가 더 똑똑한 것 같아요?
네. 저는 맨날 인터넷을 하기 때문에 잡지식이 많고 유인은 없어요.
제가 유이보다 똑똑하거든요? 근데 유이는 항상 저 심재희보단 똑똑해요 이렇게 하고 다니더라고요.
유이가 개선해야 될 점을 저한테 물어보신 거죠?
개선을 이걸 말해도 유이 씨 개선 못할 텐데.
시간 약속 안 지키는 거. 근데 이거 저 말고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나오지 않나요?
아, 잠깐만. 촬영 때 지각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촬영 아직 안 했죠? 일단 내가 볼 때는 첫 만남이니까 지각 안 해요, 첫날은. 근데 내가 볼 때 두 번째 촬영부터 최소 15분 이상 지각한다. <laughs> 내가 이거 장담할 수 있어.
오늘 늦으셨잖아요.
누가요? <laughs> 아, 누가? 내가 잘못 내렸다 했잖아. <laughs>
유희야, 이제 파이팅하고, 물론 너가 뭐를 하든 간에 작심삼일일 거 알지만 파이팅해서 잘 삶을 개척해 나가길. 그럼 파이팅해 라고 말하면 파이팅 안 할 거 알고 작심삼일일 거 알지만
제발 뭘 하든 열심히 좀 해라. 화이팅!
다양한 사람들하고 촬영을 많이 했지만 본인 스스로 하는 컨텐츠는 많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본인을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지각 좀 하지 말고. <laughs>
아, 유희야, 어차피 한두 번 하고 그만둘 거지만 <laughs> 꾸준히 한번 해보고 너가 하는 거에 있어서 뭐든지 응원할게.
유희야!
야! 아니, 얘는 웃긴데 짰어? 대본이지?
어떠셨어요?
어이가 없어요. 아, 저 진짜 어이가 없어요. 아, 진짜 아니에요. 진짜. 얘들아. <laughs> 너희 자신을 돌아봐. <laughs>
촬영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 유희님 본인한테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.
네.
본인이 특출나게 잘하는 게 뭔가?
전 말할 수 있어요.
어떤 거 잘하실까요?
저는 잘 웃어요.
네?
잘 웃어요. <laughs> 저는 기쁨이 많아요. 아, 왜? <laughs> 전 진짜 기쁨이 많아요.
근데 이분들이 말했던 것 중에서 거짓말이 있어요?
아니요?
많은 분들이 공부를 못한다, 뭐 머리가 나쁘다,
아니, 근데 자기들이 어떻게 알아? 나랑.
<laughs> 이런 것들을 뭔가 개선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신가요?
근데 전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아, 네, 있어요, 생각은. <laughs>
그리고 자른 게 되게 많은데
뭔데요? 말해봐요. 저 찔리는 거 없으니까. <laughs>
술만 마시면 뭐 유희는 술이
영상이 나가면 모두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저는 실수 안 하고 그냥 진짜로. 아, 진짜. 근데 솔직히 대본이었죠. 솔직히.
진짜 맹세코 대본 아니었어요.
그래서 속이 후련하세요?
뭐가요?
이렇게까지 하니까 속이 후련하냐고요.
저는 유희님 미담 같은 거 많이 나올 줄 알고 인터뷰 요청 드렸던 건데 안 나오더라고요.
아, 너무 많죠. 아, 네네. <laughs> 그래서 우리 뭐 할 건데요?
아니, 그거는 우리가 같이 생각해봐야죠. 계속.
아니, 그게 아니라 저보다 잘하시는 거 많은 경엽님이.
정하면 하실 거예요?
네! 할게요!
정말로?
네!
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.
잠깐만, 카메라 꺼봐. <laughs>
이거 한번 읽어주시고.
우와! 각서. <laughs> 나 각서 처음 봐. 우리 할머니가 이런 거 하지 말랬어! 상기 본인은 유튜브 꽃보다 유이 채널에 관련해서 담당 PD 김경협의 말에 일말의 의심도 없이 적극적으로 협조할 것을 각서합니다. 아, 나 엄마한테 전화 좀 해볼게요. 와, 각서, 와, 미쳤다. 아, 오케이. 제 이름이 심재희였나요? <laughs> 아, 뭐, 해. 제가 잘 못해도 열심히는 해요.
지각하지 마시고.
유남생, 뭐요? <laughs> 각서인 김유희. 어떡해. 각서 썼어. 미쳤어.
그러니까 유이님 이제 새 컨텐츠를 이제 하실 텐데 각오 같은 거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말씀해 주시죠.
네. 김경협, 저 새끼가. <laughs> 아니, 아, 죄송해요. 아, 뭐 원치 않게 각서는 썼지만 <laughs> 제가 잘하는 거 없어도 열심히 합니다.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해보도록. <laughs> 제가 사실 말도 잘 못해요. <laughs> 간다.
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뭐 드시고.
아니, 경험님 근데 진짜 뭐 할지 안 정했어요?
진짜 안 정했어요.
진짜로?
진짜로.
안녕.
네.
우리 저녁 안 먹어?
근데 시간이 4시인데요?
안녕. 다음 이야기.
그래서 오늘 전생 체험하러 갈 거잖아요.
네네. 아, 진짜 기대돼요. 전 근데 진짜 안 걸릴 것 같아요. 진짜 농담 아니에요. 키 크진 않아요.
음, 음.
머리가 갈색이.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. 막 손 안 내려갈 거예요, 안 내려갈 거예요 하는데 나 막 내려가면 어떡해? 아, 오케이.
자, 오른팔을 필 수 있을 것 같아요? 못 필 것 같아요?
그냥 못 필 것 같아.
좀 산만한 편인가 봐요. 이 상태에서 또 산만하다는 건 최강이야. <laughs>
아니, 내가 뭘 주워 먹은 거는 생각이 났는데?
그게 어렸을 때 혼자 있으면서 방에 떨어진 걸 주워 먹는 기억과 합쳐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최면 그래 그래. 시끄러워 괜찮아. 아이고. 하... 도대체 이 짧은 삶이 <laughs> 평탄하지가 않아. 이런 삶이 없나? 이거 영화로 만들어도 되겠다. 조작했어요 혹시 이거? 이 내용?
아니요, 전 아니요.